미니파이어의 화학 분석. 오늘은 기체크로마토그래피 분석시 발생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체크로마토그래피는 이동상가스, 주입구, 컬럼과 오븐, 검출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기기 부분별 설명은 이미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각 부분별 역할에 대해 이해가 있어야 분석 시 만나게 될 문제점 해결에 대한 설명이 이해가 되니 혹시 이전 영상을 못보신 분들은 먼저 듣고 오시길 권장드립니다. 기체크로마토그래피는 기본적으로 분리를 목적으로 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혼합된 물질을 기기를 통해 분석 시 개별 물질들의 분리된 봉우리를 얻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유지보수와 수리가 필요합니다. GC 기기의 내부 부품들을 교체하거나 수리하는 것은 장비 고장의 예방 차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GC 사용 시 오염과 리크 등에 의해 생성되는 스펙트럼 피크의 변화를 이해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주기적인 교체 소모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 GC 분석 시 발생될 수 있는 주요 문제점으로는 고스트 피크, 머무름 시간의 변화, 봉우리 넓어짐 등이 있습니다. 고스트 피크는 GC 분석 후 스펙트럼 확인 결과 데이터에 물질과 상관없는 알 수 없는 피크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런 고스트 피크는 오염된 장치가 원인이 되는데요. 고스트 피크가 생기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이전에 분석된 시료의 잔여물이 주입구에 남아있다 다음 시료 분석 시 측정되는 경우고, 둘째는 컬럼의 고정상이 분해되어 피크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운반기체가 오염되어서 나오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고스트 피크가 나타나면 일단은 주입구의 septum과 라이너를 교체하여 시료 도입부의 오염원을 제거한 후 분석을 재실행합니다. 만약 교체 후에도 고스트 피크가 나온다면 컬럼의 고정상의 분해 또는 시료 성분이 분해될 수 있는지 고민해 봅니다. 만약 컬럼 고정상이 분해된 것이라면 사용한 컬럼의 최대 사용 온도를 확인하고 분석 조건의 온도가 컬럼이 사용 가능한 최대 온도를 넘지는 않았는지 체크하여야 합니다. 이 경우 문제가 없다면 컬럼의 노후로 고정상이 분해되었을 수도 있으니 컬럼을 교체하여야 합니다. 또한 검출기에서 고스트 피크가 생길 원인은 컬럼 장착 시 삽입이 충분히 되지 않았거나 컬럼과 연결된 검출기 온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GC 머무름 시간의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컬럼의 길이, 내경, 고정상의 성상 등에 의한 피크의 머무름 변화를 예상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 동일한 컬럼의 동일한 조건으로 처음 측정 시 데이터와 두 번째 측정 시 데이터의 머무름 시간이 변화된다면 정성 분석 시 재현성에 문제가 되어 분석을 마무리 지을 수가 없습니다. 이 경우 먼저 주입구의 누출을 점검합니다. 주입구 부분의 누출은 오래 사용된 septum과 라이너와 주입구를 연결해주는 오링이 느슨해져서 해진 경우입니다. 보통 septum은 50회 사용 시 교체를 권장하며 headspace나 pyrolyzer 등이 사용되는 두꺼운 syringe 사용으로 septum의 구멍이 느슨해진 경우 더 자주 교체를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분석 후 피크 넓어짐의 문제입니다. 이 경우는 기기 부품들의 기능 저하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원인은 컬럼, 주입구, 운반기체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주입구와 컬럼이 연결되는 부분에 컬럼의 끝이 지저분하게 잘라진 경우인데요. 주입구의 누출 또는 라이너에서 기화된 시료가 컬럼으로 주입될 때 주입될 기체와 분출될 기체의 분할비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운반기체의 선형 속도나 흐름 속도가 너무 높거나 낮아져서 효율이 저하되고 피크의 머무름 시간을 제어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또 세 번째는 컬럼이 오래되어 손상된 경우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곤 합니다. 이럴 땐 컬럼 교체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오염된 컬럼을 사용한 경우로 오염원을 제거하기 위해 컬럼 굽기를 시행합니다. 컬럼 굽기는 컬럼이 장착된 오븐 온도를 컬럼 사용 가능 최대 온도로 설정하고 1시간 이상 컬럼 내부의 오염물을 제거합니다. 그 외 불순물에 의한 컬럼 검출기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산소와 수분이 가장 크며 탄화수소의 경우 바탕선을 상승시켜 정량 분석에 어려움을 줄 수 있으니 시료 준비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기체크로마토그래피 분석 시 발생되는 문제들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